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요즘 어린이들 방학해서 바쁘신 분들 되게 많죠. 저도 어린이랑 식물카페 새로 생긴 데 갔다 왔어요. 에이프 커피 신상 식물카페. 알고 온 사람들일걸? 여기까지 오는 사람들이면?
이건가?
이건가 보다. 가서 해보자. 오, 모던해. 우리 집에 있는 거 되게 조그마잖아.
우와, 이거 엄청 거의 동물의 숲인데 이거.
진짜 크지? 예쁘다. 동물의 숲이야? <laughs> 진짜 크다. 예쁘다. 아, 예쁘다. 예뻐라, 마요이. 너무 예쁘다. 냉장고 같이 생겼어.
100만 원도 안 되지. 한 몇 천만 원 하지.
이렇게 온실을 이렇게 열 수 있어. 우리 집에 가자. 야, 민트 바리에가타가 75,000원이야? 진짜 싸네.
이것만 뽑아도 대박인데 3만 원짜리.
<laughs>
7만 원 못 뽑아. 아, 뭐냐.
아, 예쁘다. 막 크리스탈호프도 없고 챔버라인이도 없고.
엄마, 엄마 이거
15만원. 와로케아넘 갖고 싶다.
뽑아봐. 뽑아.
얘는 안스리움 베세?
못 뽑아?
<laughs> 못 뽑아? 옐로우 바리가.
엄마 이거 80만 원이야.
어.
80만 원.
야, 그것도 옛날에 비해서 많이 싸진 거야. 옛날에 훨씬 비쌌어. 응. 야, 가격 너무 착하다, 여기.
1000만 원짜리 있다며.
럭셔리안스 있는데 이거 럭셔리안스가 57만 원? 왜 이렇게 싸?
힘의 몬스테라 알보 바리 에가타.
힘에 몬스테라? 알보 바리에가타? 이거? 먼저 먹고 할까? 아이스크림이 있네. 야, 여기 다행이다. 너 키즈존 아니라서. <laughs> 먹어. 맛있어?
응.
투게더보다 맛있어?
응.
훨씬? 응. 뽑아봐.
네, 이거.
응.
얘처럼.
응. 야, 진짜 뭐 많아. 응. 뭔지 이따 보자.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아니, 무한대로
바본가 봐. 아, 알아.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뭐야, 뭐야, 뭐야.
베이치 나왔으면 좋겠다, 베이치. 딱 가서 뜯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티코스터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머그컵.
어, 머그컵 하나 나왔어. 오.
머그컵
왠지 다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식물 안 나올 것 같은데? 천천히.
아니, 설마 중복이.
중복 아까 엄마 두 개 나온 것 같았어. 키티코스터. 이거 뭐야?
티코스터.
아, 티코스터 엄마 두 개 봤어. 그 컵받침.
세핑이다. 세핑인데?
<laughs> 컵받침.
뭐야?
중복.
티코스터? 아, 네.
어?
어? 우리 다 망했어?
3연속 중복.
아, 진짜? 하나 건졌다. 티코스터는 잘 쓸 수 있지. 어차피 엄마 식물 자리도 없어. 아, 새소리. 여기는 테라스, 나중에 여기 테라스석도 생기겠네? 좋다. <laughs> 좋은데? 매그니피컴 살까? 아니면은
그래도 머그컵 한 개 건져.
<laughs> 매그니피컴을 하나 데려가야지.
티코스터 이거래.
진짜 크다. 포게티, 매그니피컴 포게티. 베이치. 결국 식물은 못 뽑고 제가 직접 매그니피컴 하나 사왔지만 그래도 어린이와 아주 즐거운 식물카페 나들이였어요. 그냥 식물만 있었으면은 어린이가 같이 안 간다 그랬을 텐데 뽑기 있다 그러니까 얼른 바로 같이 가자 그러더라고요. 노키즈존 아닌 식물 카페에 대해서 우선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저만 못 뽑은 것 같아요. 옆에 테이블도 식물 비싼 거 하나 뽑았던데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은 가시면 아주 희귀식물 잘 뽑으시면 좋겠어요. 다음에 전 그럼 예쁜 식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